타자로 끝까지 가고 싶어. 내가 투수 계속했으면 건덕이 넌 내 상대 안 돼.
뭐래, 넌 지금 빠따 잡고 있는 걸 다행인 줄 알아.
너 이 자식 내 빠따에 홈런 맞고 딱 맞아봐야 정신 차리지.
재미없어.
야, 진정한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 법이다.
야, 진정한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 법이다.
뭐냐?
너다.
난 지금이 좋은데? 매일 이승엽이랑 야구할 수 있어서 좋고 건덕이도 알게 돼서 좋고. 건덕아, 너는?
나? 난 미래로 갔으면 좋겠어. 한 십 년쯤 훌쩍 점프하는 거야. 십 년 후에 나는 당연히 유명한 메이저리그 선수가 되어 있을 거고, 연봉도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결혼도 하고, 아, 그리고
그리고?
그리고?
삼겹살 맨날 사 먹을 거야.
아휴, 저놈의 삼겹살. 공부나 하자.
그래, 공부하자.
시간이 흘러 꿈꿔왔던 모습들 모두 이룰 수만 있다면, 시간이 흘러 그려왔던 모습들 모두 만날 수만 있다면, 시간이 흐른다. 내 마음 쉴 틈도 없이 자꾸만 흐르는데 나는 서성이고만 있네. 세상은 어제와 같은데 내일은 무엇이 변할까? 아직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세상은 어제와 같지만 다시 또 일어나 던질 거야. 내 꿈이 이뤄질 그날을 향해.
너 뭐하냐? 궁금하긴 하다.
뭐가?
십 년 후쯤에 그때는 우리가 어떤 모습일까?
십 년 후? 글쎄.
시간은 흐른다. 내 마음 쉴 곳 찾아서 자꾸만 흐르는 시간이 고마울 만큼 세상은 어제와 같지만 다시 변하는 한 가지 내 꿈이 그리는 세상으로. 시간아 흘러라, 시간아 흘러라.
네가 원하는 그 세상,
내가 원하는 세상, 내가 원하는 소원,
그곳으로
이뤄진
네가 꿈꾸는 그곳에,
원하는 그곳에
시간아 우리 데려가줘. 아, 진짜 공부하기 싫다.
아, 나도.
아니라 모르겠다.
아, 맞다. 야, 이번 전지훈련장 너네 집 근처라면서?
진짜?
감독님이 그러시더라. 너 꼬마 때 거기서 처음 만나셨다고.
맞아. 감독님 선수 생활하실 때 우리 집 근처로 전지훈련 자주 오셨는데 그때 나 공 던지는 거 우연히 보시고 잘한다면서 가르쳐 주셨다.
이야, 진짜 멋지다. 그럼 우리 바닷가에 가서 놀고 건덕이네 집도 가보자.
그래? 아, 야, 우리 집을 왜 와? 아, 지금 공부해야지, 공부. 빨리 공부하거라. 아, 공부하기 싫은데.
난 전교 일 등인데.
시간이 흘러 나는 언제쯤 내가 원하는 날 만날까. 시간아 나를 어서 데려가줘.
너 공부 안 해?
어, 해야지. 잠깐만. 공이 치는데?